업무용 승용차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보시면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는 게 의무입니다. 만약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 어떻습니까? 관련 비용 전액을 손금 불산입하고 상여로 소득 처분하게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는 것은 의무라는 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겠죠. 그리고 가입했어요. 그런데 운행 기록을 작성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얼마까지 인정해 줍니까? 관련 비용 1,500만 원까지 우리 전액 손금으로 인정한다. 이게 맞는 표현이죠. 그래서 1년 기준으로 1,500만 원을 인정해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만약 운행 기록을 작성하지 아니한 경우. 그리고 업무용 차량 중 리스 차량, 리스료 중 보험료, 자동차세, 수전 유지비를 차감한 금액이 있겠죠. 이것을 감가상각비 상당액으로 한다. 맞는 표현이죠. 근데 렌트 차량은 틀립니다. 렌트 차량은 렌트료의 70%를 감가상각비 상당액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리스 차량은 이것은 실질적으로 우리 회사의 차량이 되는 겁니다. 근데 렌트는 어떻습니까? 이런 렌트 비용에 대해서는 비용으로 처리하게 돼 있죠. 즉 임차료란 비용으로 처리하게 돼 있어요. 따라서 리스 차량하고 렌트료하고 약간 차이가 있다는 거. 그리고 감가상각비 상당액이 있다는 거. 그리고 리스 차량일 경우에는 보험료, 자동차세, 수선유지비를 차감한 게 우리 감가상각비 상당액으로 가고, 업무용 차량은 그런 게 구분이 안 돼 있죠. 렌트 차량에 대해서 렌트료의 70%가 감가상각비 상당으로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업무용 사용 감가상각비와 임차료 중 감가상각비 상당액이 1,000만 원. 여기에 잘못됐죠? 얼마? 800만 원이 기준입니다. 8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손금 불산입하고 유보로 소득 처분한다 이렇게 했죠. 근데 업무 사용 감가상각비, 즉 자가일 경우에는 우리 유보가 맞습니다. 근데 임차료 중 감가상각비 상당액, 이것은 우리 사업자로 가는 거죠. 렌트 회사나 그 리스 회사에 가기 때문에 소득 처분은 기타 사해 유출로 하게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업무용 승용차 관련 문제는 종종 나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기본적인 내용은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